휘장을 지나 담대히 주님의 보좌 앞에 주께서 뿌린 씨로 맺은 열매 향기로운 제물 들고 우리 입술의 찬양 들려 주님을 송축하리. 왕 되신 주님께 드리는 경배 향기되어 올라가네. 마음속에 넘치는 노래 부릅니다. 두 손 들고 소리 높이 축복과 존귀 영광 능력 주께 돌려 기뻐하세. 기뻐하세. 축복과 존귀 영광과 능력 오늘 또 주님 우리에게 부으소서. 사랑하는 자들을 이 시간 성령 강력히 만져주어 휘장을 지나 지나 담대히 주님의 보좌 앞에 주께서 뿌린 씨로 예전 열매 향기로운 제물 들고 오야라바산다라리카라바스 찬양 드리며 주님을 송축하리. 왕 되신 주님께 드리는 경배 향기되어 올라가네. 오야라바산다라 마음속에 넘치는 노래 부릅니다. 두 손 들고 소리 높이 올라이바라바스. 성령님 강력하게 이 시간도 주님 자녀들을 만지시옵소서. 주여 부소서. 그 강력하게 주님 기뻐하세. 축복과 존귀 영광 능력 주께 돌려 기뻐하세. 다시 한번 합니다. 휘장을 지나 주여 휘장을 지나 담대히 주님 주님의 보좌 앞에 주께서 뿌린 씨로 맺은 열매 향기로운 제물 들고 오야라바산다라리카라바스 술의 찬양 드리며 주님을 송축하리. 왕 되신 주님께 드리는 경배 향기되어 올라가네. 마음속에 넘치는 노래 부릅니다. 두 손 들고 소리 높여 축복과 존귀 영광 능력 주께 돌려 기뻐하세, 기뻐하세. 주님 강력하게 부으소서, 부으소서. 주여 강력하게 주님 만지시옵소서. 주님 휘장을 지나 담대히 주님의 보좌 앞에 주께서 뿌린 씨로 맺은 열매 향기로운 제물 들고 오야라바산다라리카라바스 뇌 찬양 드리며 주님을 송축하리. 왕 되신 주님께 어리는 경배 향기되어 올라가네. 주여 성령님 강력하게 만지시옵소서. 주여 만지시옵소서. 주님 강력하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이 시간 주님 드립니다. 주님 복과 존귀 영광 능력 주께 돌리기 기뻐하세, 기뻐하세. 축복과 존귀 영광 능력 주께 돌려 기뻐하세. 다시 한번 합시다. 휘장을 지나 장을 지나 담대히 주님의 보좌 앞에 주님 부으시옵소서. 주께서 뿌린 씨로 맺은 열매 향기로운 제물 들고 우리 입술에 찬양 드리 주님을 송축하리. 왕 되신 주님께 드리는 경배 향기되어 올라가네. 마음속에 넘치는 노래 부릅니다. 두 손 들고 소리 높여 축복과 존귀 영광 능력 주께 돌려 기뻐하세. 축복과 존귀 영광 능력 주께 돌려 기뻐하세. 휘장을 지나 담대히, 장을 지나 담대히 오야라바 산다라 주님 부으소서, 부으시옵소서. 주여, 주께서 뿌린 씨로 맺은 열매 향기로운 제물 들고 우리 입술에 찬양 드리며 오 주님을 송축하리. 왕 되신 주님께 드리는 경배 향기되어 올라가리. 마음속에 넘치는 노래 부릅니다. 두 손 들고 소리 높여 축복과 존귀 영광 능력 주께 돌 기뻐하세, 기뻐하세. 축복과 존귀 영광 능력 주께 돌 기뻐하세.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을 올리십시다. 찬양이 아주 생소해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찬양이에요. 할렐루야. 오늘은 구원의 노래인 신부의 찬양. 저번 주에는 우리가 이 찬양에 대해서 구약에서 이 모세가 불렀던 큰 구원해 주신 그 이스라엘 그 종살이에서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들이. 그래서 나오는데 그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길이 막히니까 하나님이 길을 내서 그들을 인도해 주셨어요. 또 뒤에 적이 찾아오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군대는 다 그 홍해길로 다 건너게 하시고 뒤따라온 애굽 군대는 응? 이렇게 뭘 가지고 하나님이 또 물을 가지고 다, 다 덮어버려서 뒤따라오던 그 애굽 군대들은 다 그 바다에서 수장되고 몰살되고 다 죽고 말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야, 우리 하나님이 최고다. 야, 우리 하나님 찬양을 받으시옵소서. 그래서 그들이 부른 찬양이 바로 구약의 그 모세가 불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렀던 찬양이에요. 구원의 노래다 말이에요.
오늘 이 말씀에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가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이든지 무엇을 하든지 말해나 이래나 다 누구의 이름으로 하라고? 예수의 이름으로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하라. 아멘. 자, 여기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임했는데 이들이 누구냐 하면 그들은 뭐예요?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된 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자, 교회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씀한다 이 말이에요. 오늘 이 시간 우리를 말씀하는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한다고 했는데, 자, 지금 우리는 그리스도의 계시의 말씀, 즉 영원한 천국 복음이 우리에게 지금 풍성히 거해 있습니까? 없습니까? 풍성히 거해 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자냐 하면은 하나님과 성령으로 교통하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자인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의 산 제사를 받기를 원하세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하고 우리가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이 찬양은 바로 신령한 노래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드린 찬양이 어떤 찬양이라요? 신령한 노래. 아멘. 구약의 모세가 부른 이 땅에 나를 구원한 그 찬양의 노래가 아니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한 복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부르는 찬양을 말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예수 때의 비밀한 복음을 이 땅에 찬양으로 증거하는 자들이다 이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지금 부리는 이 찬양이 세계 방방곡곡으로 나가고 있잖아요. 그들이 들어도 아, 거기서 기름 부음이 나오니까 얼마나 여러분 은혜가 은혜로운지 몰라요. 살아있는 신령한 노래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영의 노래다. 영의 노래. 무슨 노래라고? 영의 노래. 아멘. 그래서 이 마지막 때 그 종들이 구원에 받는 길을 열어주는 것이 이 찬양이다. 그래서 그것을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 사 절에 증거해 놓은, 우리 다 같이 찾아 읽으십시다. 오늘도 말씀을 잘 찾으십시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 사 절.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 사 절을 읽겠는데 첫 번째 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 쓴 것이 있더라. 아멘. 자, 이때는 십사 장은 일곱 대접이 다 부어졌고 삼 년 반 불재앙이 다 끝나고 예수님이 어디 섰을 때? 시온산에 섰을 때를 말씀하는데 이때를 잘 우리가 보아야 되는데 계시록은 여러분 십사 장 십오 장이 연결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이 계시록의 일곱 금, 금촛대 이제 추수가 끝나게 되면은 이 장 삼 장에서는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종들을 추수하는 것을 보여주신 것인데 그 안에 일어나는 모든 일, 즉 주의 공중 재림과 지상 재림에 일어나는 그 교회 환란을 계시록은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마지막 계시의 시간대를 잘 알아야 되겠어요? 못 알아야 되겠어요? 잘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금 사도 요한이 듣고 있는 거예요. 이 절을 읽읍시다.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아멘. 자, 여기서 거문고 타는 자들이 누구냐면은 바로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이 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찬양했던 자들이다 이 말이에요. 그들이 거문고를 탄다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그들이 부르는 새 노래를 말씀하는데 그들이 구원해 주신 어린 양을 찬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 구세주가 누구요? 예수님, 어린 양이다 이 말. 자, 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아멘. 왜냐하면 자, 그들은 그들의 이마에다가 하나님과 예수님의 이름이 붙여 써져 있는데 그들은 홍해 바다를 건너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구원하는 하나님을 찬양했다.